일단은 영상을 좀 찍, 찍어서 사람들한테 좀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도저히 이건 심해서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때문에 그런지 보세요. 보여주기식을 엄청 싫어하는데 이거는 진짜 보여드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그런 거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쓰레기 제가 치우고 영상 찍을 거라. 이거는 지금 사람들한테 제발 청소 좀 해라고 처음 와봤거든요, 여기 저 오늘. 네. 일단은 청소부터 해놨고, 제 아프리카 방송 회장님이십니다. 회장님이랑 <laughs> 청소하고 있습니다. 보셨죠? 아까 여기 있고 쓰레기를 제가 뭐 치우고 열심히 치웠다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포인트 공개 안 하면 안 한다고 뭐라는 이유는 이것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봉지 하나 들고 다니세요. 그냥 제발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그러고 여기서 자기 자리만 치웠다 해가지고 방파제 입구 쪽에 막 쓰레기 봉투 버리시고 가시고 그러시는데 그거는 청소한 게 아닙니다. 자기 쓰레기 들고 자기 집에 가서 버리시든지 아니면 동네 돌아다니시다 보면 쓰레기 분리수거 봉투나 쓰레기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버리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기 자리 청소한 걸 집까지 들고 가시는 게 진짜 진정한 낚시인이 되는 제일 기초적인, 제일 처음에 배워야 될 그런 자세인 것 같습니다. 오늘만큼 보여드리고 낚시 시작하려고 한 거니까 제발 이 영상 보셨으면 앞으로 제가 포인트 공개는 확실히 할 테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기 포인트 오늘 제가 갑오징어를 잡고 다음에 왔어요. 또 쓰레기가 있으면 포인트 공개하는 거에 대해서 진짜 진지하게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예, 약간 협박하는 겁니다. <laughs> 좋게 봐주시고 제발 좀 다같이 선진 낚시 문화 만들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사부작 사부작 내리네요. 부탁 좀 드릴게요. 포인트 공개하는 거 조금 저도 보람 느낄 수 있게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반갑습니다. 꼬시락티비의 꼬시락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마산꼬시락 오늘 고성에 갑오징어 낚시하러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제 장비 설명드리고 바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할 로드는 해동 피나투라 엑스트라 에깅대 팔삼이 엠엘대입니다. 보시면 팔삼이 엠엘대 스펙을 가지고 있고 릴은 이천오백 번 릴입니다. 그리고 합사줄은 팔 합사 영 점 팔오입니다. 쇼크리드 안 했어요. 남자는 직결이라서 직결채비를 해가지고 십 호 핀돌에 삼 호 뽕돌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카키 색깔 에기에 연주찌를 두 개를 달았어요. 이 카키 색깔은 또 사보니까 하나 다니까 수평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달아니까 정말 비싼 수평 에기처럼 딱 일자로 꼬리 약간 들리게 그 정도로 수평이 잡혀가지고 오늘 이 카키 색깔 또 다른 여러 가지 에기 가지고 오늘 한번 오늘도 즐겁게 재미나게 신나게 낚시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물때는 조금입니다. 조금 물때고 다섯 시 반 정도 되면 오늘 만조가 찍히는데 지금은 거의 중들물 넘어섰어요. 중들물 넘어서 가지고 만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물색은 안 좋습니다. 거의 우윳빛깔 색깔이고, 포인트는 아까 제가 앞에 보여드렸다시피 쓰레기 문제도 있고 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딘지. 정말 갑오징어로 제일 유명한 곳입니다. 한 가지 더 힌트를 힌트 드린다고 해서 건방져 보일 수도 있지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제가 산란 갑오징어 촬영을 자주 했던, 항상 저기 유명한데 저쪽으로 안 들어가고 여기는 또 처음 해보는데 오늘 과연 여기서 갑오징어가 얼굴을 보여줄지. 물때는 좋아요. 뭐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하기 좋고, 솔직히 쭈꾸미 낚시하기 더 좋은 물때인데 팔십삼 엠대를 쓰다가 팔십삼 엠엘대를 사용하니까 바턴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게 느낌이 약간 미끌림만 있어도 조금 끈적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입질을 확실히 받을 때는 또 약간의 톡 치는 입질은 확실히 좀 초리를 보면 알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 또 단점도 있고, 예, 그렇네요. 딱 보니까 지금 뭐고 문어가 문어가 미끌림인데 땡기 빨 빼올리는데 뭐고 문어다. 문어 아니라고 쭈꾸미다. 형님 뽕돌이 걸리네 밑에. 우와, 쭈꾸미 사이즈 봐. 벌써 벌써 쭈꾸미 사이즈 봐. 우와, 쭈꾸미 사이즈가 벌써 이만해요. 여기서 얘가 다리를 벌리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형님들. 좀 뭐 잔인해도 대가리 이렇게 딱 때리면 짜기를 펼쳐요. 맞지요? 우와, 쭈꾸미가 이만해 벌써. 왔어. 갑이다. 후, 갑이다. 봐, 뺑글뺑글뺑글 도는 거 봐, 앞에. 갑이, 갑이, 갑이. 쭈꾸미다. <laughs> 히트. 아유, 쭈꾸미가 이 동네 사이즈가 좋네요. 히트. <laughs> 정신없다. 옆에서 막.
와, 야는
이건 갑이다. 이건 갑이다. 쭉쭉 짠다.
쭈꾸미 지금 진짜 크다.
이건 갑이다. 왔어. 와, 이 쭈꾸미, <laughs> 쭈꾸미가 드랙 차고 나가는 거 봐라. 와. 어째? 아, 꾹꾹 박는다, 쭈꾸미가. <laughs> 잘못 선택했. 쭈꾸미 밭이다, 진짜. 와.
쭈꾸미 그거랑 좋아하는 거 아이가?
예. 자, 보라 색깔 이쁜 로드에 노브도 보라 색깔로 맞췄습니다. 에기도 보라 색깔 에기로 <laughs> 잡았어요. 이럴 때는 인증샷 찍을 때 어떻게 찍냐면 머리를 딱 때리면 이렇게 애들이 딱 벌려요, 다리를. 그럴 때 인증샷을 빨리 찍으셔야 돼요. 미안. 벌려. 그렇지. 이렇게. 예, 이렇게. 오, 사이즈 좋죠. 이럴 때
이쪽에 이 연타 했다. 여섯 번 던지면 여섯 번 잡았어.
왔어. 아니, 아, 진짜 쭈꾸미만 올라오나.
바람 빠지는 거는 위험.
야, 쭈꾸미 좋다. 진짜 쭈꾸미 좋다. 예.
쭈꾸미 방송으로 바꿔라.
아, 진짜 쭈꾸미 사이즈 좋다.
다리 피지 마라. 와, 무겁다.
그러니까 오다가 찬다니까요. 다리를 빼가지고.
무거워. 아까 차니까.
어, 봐.
사이즈가 크니까
사이즈 진짜 크다.
그냥 조폭이다. 시커멓다.
우와, 이거 봐.
완전 문꿈인데.
우, 문꾸미, 문꾸미. 와, 진짜 크다. 그러니까 여기는 장타 때려야 돼. 쭈꾸미 장타라. 딱 저라. 장타, 장타 포인트라, 여기는. 왔어. 왔어.
좀 도망가볼란다.
왔어요, 왔어요.
거기 맞지? 이제 쭈꾸미랑 같이 먹어왔네. 불도 오고. 아, 달피받치네.
예, 잘 피봤지. 어우, 쭈꾸미 이쁘다. 사이즈 봐.
언제까지 달피받치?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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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알아서 펼치네. 소문 들었네. 때린다고.
어머니 그 형님 저희 포항에서 친구 있다 아닙니까? 응. 그 친구가 하더래. 요, 요 볼락 요런 거는 그거는 볼락으로 크지도 않고.
왔어 왔어. 캐스팅 하자마자 볼락 머리 그 쭈꾸미 머리 맞추기.
그만 닦고 싶다. 그죠?
쭈꾸미 머리 맞추기. 어, 어, 아헤, 먹물 또 쌌다. 우, 까꿍 까 까꿍. 비가 많이 오네요. 왔어 왔어요. 쭈꾸미에요. 야, 얘는 작다. 얘는 작다. 아, 아, 얼굴에 다 튀다. 야, 세명이서 회장님이랑 저희 부장님 잡았는데 스무 마리 넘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진짜 좋다. 이 시기에 이 정도 쭈꾸미 사이즈면 지퍼백이 얼마나 하냐면 제 몸통만 해요. 예, 제 몸통만 지퍼백입니다. 사십에 오십 지퍼백인데. 왔어요. 갑인 것 같은데. 어, 빠졌다. 어, 빠졌다. 어, 빠졌다. 와, 갑이다.
끝까지 빠주기 있나?
왔어.
또 한 마리 잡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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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갑이다.
쭈꾸미다.
어? 응. 그래, 갑이.
어? 진짜 쭈꾸미가 문어만 하다. 문어만 해. 문어만 해 진짜. 봐요. 에? 야, 야. <laughs> 쭈꾸미입니다. 문어 아니고. 예. 와, 오늘 진짜 오늘 잡은 거 중에 제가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것 같다. 내일 일찍 나오려면 오늘 어느 정도 이 정도까지 하고 정리를 하는. 마산꼬시락 오늘 고성 하.